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여기서 쪽잠을 잘 수밖에 없네요. <laughs> 여기서 노숙해야 될 상황이네요. 아이고, 이놈의 막차버스 기사가 혼자 기다린다고 기어코 안세워주고 가버리네요. 그게 막차 버스인데 나는 택시비도 없어서 가지도 못하는데 기어코 가버려가지고 더 이상 이제 그 버스가 없어서 이제 다음날 새고 새벽 6시나 7시에 한 7시나 돼야 첫 차가 있어서 그 차 타고 여기서 쪽잠 자고 그 차 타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네요. 에이구, 씨. 누가 돈 주지 않을 테고 그렇다고 누가 차비 주는 일은 또 없을 테고 <laughs> 여기서 쪽잠 잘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씁쓸합니다 그냥. 그래서 녹화 한번 켜봤습니다. 아이고 참 돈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. 아이고 돈 벌라 해도 힘들고 어찌 해야 될지 난감합니다. 가진 것도 쥐뿔도 없고.